처음 현미경입니다. 절개 크기는 한 5cm 정도, 그리고 근육과 인대가 손상이 동반된다. 아까는 이제 없다고 했는데 동반된다고 돼 있죠. 출혈량은 한 200cc 정도 된다고 돼 있고, 입원 한 1, 2주, 마취는 전신 마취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추천 치료가 내시경 치료가 불가능할 경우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절개 수술이 필요할 때 정밀한 수술이 가능하다 돼 있고, 단방향 내시경이 조금 더 말씀드릴 PELD, 내시경 삽입 구멍이 한 개입니다. 근육이 이거는 거의 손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출혈도 거의 없고요. 그 다음에 당일 퇴원도 가능하고 또 수면 마취로 진행하죠. 그래서 치료 범위가 상당히 작고 디스크 치료는 상당히 좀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일 수 있는데 이게 배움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효과적으로 디스크는 할 수 있으나 협착에 대해서는 조금 극복이 좀 어려운 그런 단계였습니다. 그래서 PSLD라는 게 나오고, 더불어 최근에 two port, UB, 양방향 내시경 BES라고도 불리죠. 삽입구멍이 두 개, 그리고 이것도 근육 손상이 거의 없고 출혈이 거의 없고, 저는 한 3박 4일 정도 입원시키는데 한 1에서 3일 정도. 그리고 장점이 경막의 마취, 그러니까 허리 마취라는 거죠. 마치 무릎에 수술할 때 척추 마취 하듯이 경막의 마취로 수술할 수 있고, 치료 범위가 이거는 이제 디스크뿐만 아니고 협착증과 유합술, 목 등도 같이 할 수 있는 거라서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. 그래서 치료 난이도가 좀 높긴 한데 그래도 시야도 좋고 각종 기구를 삽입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많은 수술입니다.